지구와 사람과 동물, 갈색목 세발가락 나무늘보의 죄. 현존하는 나무늘보는 잡식성으로
오, 오늘 메뉴 마음에 드는데?
주로 식물의 싹이나 부드러운 가지, 그리고 잎을 먹지만 때때로 곤충이나 도마뱀
안녕, 거기 있니?
또는 죽은 동물의 고기를 먹기도 한다. 주식으로 삼는 나뭇잎은 영양분이 부족하고 소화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나무늘보는 아주 크고 느리게 움직이는 여러 구획으로 나누어진 특수한 위를 갖는데
잡아먹히다니. 어디로 가야 되지?
위 속에 사는
안녕. 나도 박테리아야. 그래서
박테리아들이 나뭇잎을 분쇄한다.
또 배신이야?
너를 먹을 거야.
잘 먹는 나무늘보의 경우 몸무게의 삼분의 이가 윗속 내용물이며 이것을 모두 소화하는데 한 달 이상 걸리기도 한다. 나뭇잎은 나무늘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하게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 허전하군.
나무늘보의 신진대사율은 매우 낮으며
으, 으, 움직이면 떨어진다.
활동 시에는 섭씨 삼십 도에서 삼십사 도 정도의 낮은 체온을 유지한다. 나무늘보의 천적은 퓨마,
뭔가 이상한데.
아나콘다,
한 입에 삼켜줄게.
부채머리 수리,
음,
나는 네가 제일 좋아.
재규어,
저 녀석만 보면 졸려.
덤불개까지 꽤 다양하지만 나무늘보는 땅에 거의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천적의 존재가 크게 위협적이지는 않다.
이제 좀 조용하군.
나무늘보는 매일 평균 열다섯 시간을 잔다. 삶의 반 이상을 잠으로 보내는 것이다.
내가 말하는 죄명은 그게 아니다.
그럼 무슨 죄로?
동물로서의 가장 중죄. 널 기소한다. 시간을 낭비하고 배신한 죄로.
시간을 낭비한 죄.
벌은 무기징역이다. 영원히 반성해라.
그렇군요. 유죄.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따라서 의미 없이 보낸 시간은 의미 없는 미래로 다가온다. 스스로에게 죄를 짓고 벌을 받는 것이다. 테오프라스토스. 우리가 쓰는 것 중 가장 값비싼 것은 시간이다.